우리가 1절부터 이제 10절 내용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 중에 만나가지고 그의 손을 일으켜 세워 걷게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찬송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내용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걸 본 거죠. 왜 보았을 것 같아요? 매일 성전 앞에서 구걸하는 사람인데 뛰어다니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아마 현재 우리 군산에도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아마 사람들이 다 놀랄 거예요. 뭐 한 번쯤 걸어봤으면 또 아이, 다시 걸었구나 뭐 이렇게 또 할 수도 있는데, 이건 뭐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 그런 거예요. 다 아는 사람이잖아요. 성전 미문 앞에 이제 앉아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다 봤잖아요. 이 사람이 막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그것도 뭐 조금씩 기었다가 한 걸음 뗐다 이렇게 하면 또 조금씩 나아지는구나 뭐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갑자기 일어나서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막 하나님을 찬송하고 이런 것을 이제 그게 오늘 내용에 보니까 그 11절 한번 보십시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이 붙잡는다는 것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 요한을 만나가지고 베드로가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그 손을 잡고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함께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오늘 말하면 예배드리러 들어간 거죠. 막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리고는 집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베드로 요한을 따라다녔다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얼마나 이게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붙어 다녔다 이런 내용이에요. 근데 이걸 누가 봤을까요? 거기 보니까 동네 사람이 봤어요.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봤어요. 모든 백성들이 본 거예요. 이거는 뭐 오늘 말하면 엄청난 사실 기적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크게 놀라웠다는 거예요. 이 진짜 크게 놀랄 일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달려온 거예요. 나은 사람이 이제 나오니까. 그래서 어디에 모였느냐 하면 솔로몬 행각이라는 데 모여든 거예요. 이 행각이라는 게 뭐냐 하면 옛날 이제 그 이스라엘 그쪽 지역에 이제 건물을, 성전을 예를 들어서 크게 지으면은 오늘 우리로 말하면은 이제 현관 복도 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쪽에 이제 유럽 지역에 여행을 이제 가시면은 옛날 예배당 같은 걸 이렇게 보면은 이제 들어가는 입구가 있어요. 입구가 있는데 어떤 입구냐 하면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행각이 있습니다. 옛날에 큰 이제 그 뭐 저택이 있잖아요. 기와집으로 이렇게 지었는데, 근데 그 둘레를 보면은 기둥과 지붕만 있는 건축물이에요. 꼭 이제 행각 같은 거겠죠. 양쪽에는 다 통하게 돼 있고 위에 지붕만 해서 사람들이 이제 비가 온다든지 그러면 그게 이제 그 길로 이렇게 걸어 다니잖아요. 행각은 이제 그런 것이 좀 크게 솔로몬 시대에 지어진 그런 건물이 있는데, 왜 이 솔로몬 행각에 모였느냐 하면 이제 많은 그 철학자라든지 또 율법학자나 이 랍비들이 이제 강연을 할 때, 말씀을 가르칠 때 사람들이 모이면 그 행각에 서서 오늘 말하면 이제 강연을 한 그런 이제 장소입니다. 평소 때 이제 그런 장소에 모이죠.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뭐 선거철이 된다. 그러면 광장 같은 게 있잖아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는 곳. 여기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는 거예요. 옛날 말하면 뭐 역전 있잖아요. 구역전. 그런데 뭐 사람들이 막 모여드는 것처럼 막 엄청난 이제 뉴스거리가 됐기 때문에 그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럼 왜 모여들었을까? 그럼 이들이 왜 모여들었을 것 같아요? 뭘 보러 모여들었을 것 같아요? 두 가지가 있다고 봐요. 한 가지는 뭐예요? 아니, 태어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걷고 뛰는 거 보고 싶은 거죠. 또 옆집 옆집으로 해가 소문이 나니까, 야, 그 진짜냐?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구경거리가 많죠. 제 어렸을 때도요, 차만 하나 들어와도, 옛날 택시만 하나 들어와도 동네 애들이 모였어요. 그 택시 구경한다고. 버스만 지나가도 뛰어나와가지고 옛날에 학교 다니면서 손을 흔들고 뭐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동네에 뭐 새로운 사람이 온다. 그럼 괜히 누구냐 그러고 모여들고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 뭐 옛날 2000년 전이니까 아이 남에서부터 앉은뱅이 다 그 거지 구걸하는 그 사람을 다 아니까 뛰어다닌다니까 사람들이 모여든 거예요. 누구 보러 왔다고요? 앉은뱅이가 나은 거 보기 위해서 온 거예요. 또 하나 누구 보러 온 것 같아요? 베드로 요한이 누구냐? 그 옛날 갈릴리 어부 아니냐? 근데 이들을 만나가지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야, 대단하다 이 사람들. 그 베드로 요한 보고 싶어가지고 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여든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그들이 모여들었을 때 이제 오늘 말하면 이제 이 일이 왜 일어났는가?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앉은뱅이가 어떻게 일어났는가, 여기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지금 그 예루살렘의 백성들은 다 지금 누구 보러 왔다고요? 일어난 사람, 또 일으킨 베드로 요한 구경하러 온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베드로가 12절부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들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주목이라는 게 뭐예요? 목이 그 눈목자잖아요. 뚫어지게 바라본다는 거예요. 뚫어지게. 누구만? 베드로 요한을 향해서 막 완전히 이제 베드로 요한이 스타가 된 거죠. 막 놀래가지고. 그럼 그 중에 여러분들 어떤 사람들이 좀 간절히 주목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파트하면 어떨 것 같아요? 찾아갔겠죠. 또 그 전에 어떤 일이 계속 일어났어요. 예수님이 그 많은 사람을 치유했죠. 베드로 요한이 예수님 따랐던 사람들이잖아요. 그게 아마 아픈 사람들이 저는 많이 모여들었을 거라고 봐요. 아니, 나면서도 앉은뱅이가 걸어서 뛰는 걸 지금 봤잖아요. 그 막 모여가지고 이게 엄청난 사건이에요. 그 당시로 보면. 그러니까 베드로 요한을 주목하는데 그 중에는 정말 아픈 사람이 많았을 거라고 봐요. 야, 나도 가능성이 있다. 또 아마 여기 기록은 안 했지만 또 치유 역사가 일어났을지도 몰라요. 그 예수님 시대에는 뭐예요? 그들을 예수님 다 치료해 줬다. 이런 말씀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베드로 요한이 한순간에 뭐가 됐어요? 스타가 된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내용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뭐냐? 이 내용입니다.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우리의 개인의 권능, 다시 말하면 베드로의 능력, 또 경건으로 이 사람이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그들이 생각했을 때는 뭐예요? 야, 베드로 요한이 능력이 대단하다. 능력이 대단하다. 그리고 그의 경건, 오늘 우리로 말하면 신앙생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너무 열심히 또 선하게 아주 뭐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의 그 삶이 그냥 성전을 떠나지 않고 지금 오후 3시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잖아요. 하나님께 막 기도하고 늘 시간을 정해놓고 그리고 정말 기도에 열심히 하고 예배 열심히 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또 그 말씀을 실천하는 거예요. 정말 세상에 나가서 누구보다도 거룩하고 선하고 깨끗하고 누가 봐도 인정할 정도예요. 야, 이런 훌륭한 사람이 이 앉은뱅이를 일으켰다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 요한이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주목을 받은 거예요. 완전히 스타가 된 거죠. 근데 베드로의 말씀이 뭐예요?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니, 그 앉은뱅이가 일어선 것이 우리의 개인의 능력이나 우리가 뭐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사니까 그런 어떤 오늘 우리만 도가 통했기 때문에 그런 능력으로 이렇게 세웠다고 왜 너희들 우리를 주목하느냐? 오늘 많은 사람들이 쓰러지는 이유가 뭐냐 하면 자기가 주목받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것도 또 우리 이제 교회 안에서는, 기독교계에서는 그런 거 있잖아요. 능력을 행하는 사람, 또 어떤 신비적인 일들을 경험한 사람들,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거기 몰려와요. 물론 그 사람을 통해서 지금 베드로와 요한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이 일을 이루셨죠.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도 중요하죠. 늘 가서 기도하고 또 그 앉은뱅이를 보고 나는 은과 금이 없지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진짜 예수 이름으로 걷게 하는 그런 어떤 통로 역할을 하는 베드로와 요한도 훌륭하죠. 여러분들이 성경을 항상 이렇게 보실 때는 우리는 누구와 비교를 해야 되느냐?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누구와 항상 비교해야 돼요. 여러분, 사람과 비교하면 시험 드는 거예요. 나와 예수님과 나와 하나님과를 비교해야 돼요. 그럼 우리가 예수님과 비교한다고 생각합시다. 그럼 내 모습이 어떨 것 같아요? 자, 베드로 요한을 지금 봅시다. 베드로 요한이 이제 남에서 앉은뱅이 일어났잖아요. 베드로 요한을 통해 가지고. 근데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나 아니면 일반 뭐 유대인들이나 다른 제자들과 자기가 비교했다 그러면 어떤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주목할 때 자기가 뭐예요? 오늘 우리로 말하면 이단의 교주도 될 수 있어요. 추앙을 받고 추종하고 하는 사람들을 뭐예요? 이제 끌고 다니는 거죠. 그러면 자기가 뭐예요? 마치 예수인 것처럼 행세한다 이 말이에요. 교주 행세를 한다 이 말이에요. 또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그들을 주목하고 그들을 추종하고 그냥 그 사람의 말이면 무조건 따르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와 요한은 지금 누구와 자기를 비교했을까요? 오늘 이제 뒤에 나오는 전체 내용이 그거예요. 이 일을 이루신 하나님, 이 일을 이루게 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들은 알고 자기들을 그와 비교한 거예요. 자기들은 도구로 쓰임받은 거지 내가 아니라는 내용이에요. 이거는 베드로 요한만 고백해야 될 말이 아니고 오늘 우리 전부 내가 진짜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해야 될 말이 오늘 베드로의 말이에요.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내 개인의 뭐 능력이 있고 IQ가 높고 똑똑하고 공부 많이 하고 실력이 있어가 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것도 누가 주셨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 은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그 바울 같은 경우 보세요. 바울이 얼마나 큰 일들을 일으켜요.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나의 나 된 것은 모두 하나님 은혜예요. 지금 여러분 앉아 계시죠? 그럼 왜 여기 앉아 계실까요? 아, 내가 운동도 많이 하고. 여러분 운동해야죠. 건강을 위해서 관리해야 되니까. 나 항상 좋은 거 많이 먹고. 그래 나는 건강하다. 여러분 그게 건강일까요? 진짜 하나님 우리 살려주셨으니까 여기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정말 죽음 앞에 서보세요. 내가 살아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또 하나 뭘까요? 여러분 살아있는 것만이 아니고 건강만이 아니고 모든 거예요. 여러분 자녀도 마찬가지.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도 여러분 누가 허락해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해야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경건하고 바르게 살아야죠. 근데 진짜 역사하시는 분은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기도하고 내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선하고 경건하게 살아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다고 가지고 내 개인의 능력이 쓸모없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고 선하게 살고 순종하고 경건하게 사는 게 필요 없는 게 아니에요. 이들을 이 앉은뱅이를 이렇게 세운 것은 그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셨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유, 그럼 내가 하는 거 다 필요 없고 건강관리 안 해도 하나님 뭐 책임지실 것이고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려면 성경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 이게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베드로 요한이 얼마나 훌륭해요. 근데 그게 누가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하셨으니까. 자, 앉은뱅이 봤어요. 베드로 요한을 봤어요. 그러니까 오늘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그럼 진짜 주목해야 될 분은 누구시라는 거예요? 우리를 이렇게 행하신 너희들이 그분을 보라는 내용이에요. 그분이 우리의 구주시다. 그분을 우리에게 구주로 보내신 분이 누구냐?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시다. 그분께 돌아오라는 내용이에요. 오늘 여러분 이 원리를 실제 우리 삶 속에 여러분들이 적용을 하면요, 이게 얼마나 내 인생에 있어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지 몰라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베드로 요한이 주목하잖아요. 그래, 나 예수님 다음이야. 나 따라. 여러분 그랬다면 베드로 요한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그 순간 베드로 요한은 여기까지예요. 그럼 무너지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사람 주목하면 안 돼요. 우리는 항상 누구를 주목해야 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주목해야 돼요. 자, 여기 설교합니다. 제가. 왜 설교해요, 제가? 예수 믿으라고 설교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우리 회개하고 그분 믿고 따릅시다. 여러분 설교 주제 그거 아니겠어요? 근데 왜 목사를 따라요? 제가 앞에 설명을 했습니다. 목사가 필요 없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진짜 주목해야 될 분이 누구냐? 그게 오늘 베드로가 그들에게 하는 내용이에요. 전체 18절까지 내용이. 그 내용을 제가 하나하나 여러분들 설명해 드릴게요. 13절 한번 보십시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기에는 예수님의 모든 생애가 들어있고 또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 이름으로 그들을 이렇게 세웠잖아요. 누가 그렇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또 부활 승천하셨잖아요. 누가 예수님을 그렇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영화롭게 하시고 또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이끌어 가셨는데, 그리고 빌라도에게 넘겼을 때 빌라도는 아, 예수 죄가 없구나 하고 재판을 하고 그냥 한 대 때리고 내보내라 결의를 해서 이야기했는데 너희들은 그걸 거부했다는 거예요. 또 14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예수님 죄 없으신데 너희들이 거부하고 오히려 살인한 누구를 살려달라고 외쳤죠? 바나바예요. 아주 악질 사형수였습니다. 아니, 그를 살려두라고 너희들이, 예수는 십자가 못 박으라고 너희들이 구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15절 생명의 주를 너희들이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에서 그를 살리셔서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자, 참 베드로 요한이 이제 성령 받고 난 이유죠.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예수님을 주목해야지. 하나님을 주목해야지. 그리고 15절에는 우리는 그냥 그분의 증인이고 그분이 행한 일에 대해서 우리는 증언하고 다니는, 오늘 우리로 말하면 난 전도자일 뿐이야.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이에요. 증인이라는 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지. 항상 어제도 설교했습니다. 우리 삶이 증인이 돼야 돼요. 아, 저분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근데 마을 사람들이 알아요. 저분은 엉터리 예수쟁이구나. 우리의 삶 자체가 증인이 돼야 돼요. 지금 직장생활 하러 갔어요. 그럼 우리가 직장생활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참 손해도 볼 때도 있고요. 억울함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괜히 오해도 살 수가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뭐예요? 증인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직장생활 하면서 직장 동료들이 생각할 때 수준 이하예요. 여러분 증인 될 수 있어요? 내 삶이 증인이 돼야 되는데, 그리고 말하는 것도 보면은 뭐 이건 세상 사람 저리 가라예요. 거짓말하고 속이고 사기치고. 그럼 증인 될 수 있어요? 그 사람 때문에 오히려 뭐예요? 예수님 얼굴을 먹칠하는 거예요. 또 하나 증인이 뭐예요? 그 삶의 증인이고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입의 증인이 돼요. 정언이잖아요. 정인은 사람이 변화되는 거고 정언은 내가 하는 말이 뭐예요? 복음이 돼야 돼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높이는 거죠. 내가 이렇게 왜 변화된 줄 아느냐? 내가 왜 새 사람 된 줄 아느냐? 내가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내가 예수님 만나서, 이게 이제 증언을 하는 거죠. 당신도 예수 믿으면 좋겠다고. 이게 증인의 삶이에요. 꼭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그분의 증인으로 사는 거야. 뭐들 하든지. 그럼 여러분 자녀와 부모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제 부모가 먼저 예수 믿었어요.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이 이제 장로님들이 부모가 먼저 예수 믿었어요. 그럼 자녀들에게 어떻게 여러분들이 대해야 돼요? 예수의 증인으로 대하는 거예요. 아, 우리 아빠 보니까 진짜 변해서 맨날 술은 어떻게 먹는다 그러죠? 마신다 그래요? 처먹는다 그래요? 애들도 그래요. 우리 아빠 술 처먹고 다녀. 애들도, 어린 애기들도 그래요. 왜? 못된 짓 하니까. 아, 우리 아빠 술 처먹고 다녀. 그냥 집에 와가지고도 그냥 밥 먹을 때 담배나 푸글푸글 피우고. 요사이는 그렇지 않지만 옛날에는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냥 밥상에서 담배 뽑아가지고 피우고 그랬어요. 저도 안 걸린 게 다행이에요. 집안에서 그냥 피우잖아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해가지고 자식들에게 증인 되겠어요?
오늘 여러분 집에 돌아가서 이 말씀을 여러분 실천해야 돼요. 실제로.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들어 여러분들을 영화롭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위해 하는 것이 아닌데 오늘 새벽기도 오는 분들 두 가지입니다. 첫째, 나도 사람을 주목하지 말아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주목받으려고 살면 안 돼요. 하나님이 주신 복이고 하나님 주신 지혜고 하나님이 좋은 대학도 가고 좋은 직장 주셨으면 그분을 높여야죠, 여러분. 두 가지 오늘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16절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살려냈다. 치료했다는 내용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지금 높이고 있는 거죠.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셨느니라. 결론은 뭐예요? 예수님이 낫게 해주셨다. 그분의 이름의 능력으로 이런 일이 일어났다. 여러분, 우리도 이거 간증해야 돼요. 예수 이름으로 살았더니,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기도했더니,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열심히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를 통해 역사해 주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간증이에요. 그래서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러하였으니 너희 관리들도 그러한 줄 아노라. 이들이 예수님이 메시아인 걸 모르고 십자가에 못 박은 거예요. 그래서 18절의 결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결국 뭐예요? 제가 어제 이야기한 창세기 3장 몇 절이라 그랬죠? 15절부터 시작해가지고 구약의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예언한 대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뭐예요? 부활 승천까지 하셨다. 너희들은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셨다. 그럼 이 설교가 계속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고 세례받고 구원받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베드로가 모였던 그들에게 증거하는 내용이죠. 그럼 얘기를 정리를 하면 뭐예요? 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남에서부터 앉은뱅이 일어섰을까요? 여러분, 그렇게 하신 하나님 목적이 있을 거잖아요. 내게 돌아오라는 거잖아요. 앞에서 여러분 계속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의 큰 일을 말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모든 것들은 뭐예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도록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기적을 베풀어 주신 거죠. 기적이 목적이 아니고 그들이 예수께 돌아와서 구원받는 것이 진짜 기적이죠. 오늘도 여러분들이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살고 예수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또 다른 사람을 살리는 우리 인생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집에 가서도 꼭 한번 여러분 다시 읽어보고 또 기록도 해서 오늘 제가 강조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면 가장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아멘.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자녀들 가정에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